또 관광업 또는 호텔 뭐 이런 쪽에 취업을 해가지고 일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졸업을 하신 분들조차도 호텔에 직접 취업해서 실무를 겪어보지 않은 분들한테는 여전히 생소한, 체크인도 하고 나올 때는 체크아웃도 하고, 다른 거 이제 뭐 서비스 이렇게 부탁하고 싶은 거, 뭐 요청하고 싶은 것들 프런트로 쫓아가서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이제 객실에서 뭐 전화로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죠. 그때 그 프런트 직원분들이 막 툭닥거리면서 이제 다루는 그 프로그램.
그 모든 내용들을 갖다가 이제
그렇죠. 그걸 모든 걸 관리해 줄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피엠에스라고, 미리 배우면 호텔도 좋고 직장을 구하는 사람들한테도 좋은데, 그게 거꾸로 돌아가다 보니까 호텔 입장에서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데려다가 가르치는 일부터 해야 되니까 시간과 비용이 손실이 되고, 그렇죠. 들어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알고 들어가고 싶지만 이런 게 존재하는 것조차 아, 모르고, 그렇죠.
가르쳐준 데도 없고,
들어갈 때부터 경쟁력이거든. 경쟁력. 남들보다 내가 더 원하는 호텔에 아, 지원을 해서 내가 더 원하는 포지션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아, 시작점을 좀 다르게 부분이 아닐까.
그럼 피엠에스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은 호텔에 지원할 수 없다, 이런 게 차후에 나올 수도 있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호텔 입장에서도 그 신입분들을 채용을 해서 그때부터 아, 또 이제 한 일주일, 뭐 한 달, 뭐 석 달 가르쳐야 돼라는 부담을 아, 안 가져도 되고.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피엠에스를 전문적으로 교육해주는 기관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아, 저 다른 나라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다른 나라는 있는지.
어, 어.
피엠에스를 현실적으로 처음부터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는 곳은
그러면 그거를 지금 가르쳐주는 유일한 사설 교육기관이 우리 아라 아카데미라는 얘기잖아요.
저희 학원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 어, 코엑스 맞은편이에요. 저, 저기 반대편에 이제 코엑스가 있고, 그 옆에 이제 아셈타워 있고, 여러분들 많이 일부러도 찾아오시는 그런 hot place인데, 어, 교통편도 뭐 삼성역, 그리고 이제 구호선 봉은사역 굉장히 가깝습니다. 도보로 뭐 오 분 말씀을 해주세요.
어, 일단 저는, 어, 어디든 일단 좀 깨끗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우리 아라 아카데미는 이제 지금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들, 어, 환경들이 굉장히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사실은 학원 안에만 좋은 게 아니라 주변의 환경도 되게 좋습니다. 역세권이죠. 뭐 아까 오 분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뭐 매주 왔다 갔다 해도 오 분도 안 걸려요, 사실은 채. 어, 그래서 역, 어, 한번 아라 아카데미에 찾아오셔서 여러 가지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또 여기 선생님들이나 분위기도 한번 보시면, 어, 여기에서 한번 좀 배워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 어디 가든 여행지를 가든 우리 저기 같이 이야기 나누시는 분들이 이제 막 아마 그런 질문 많이 받아보실 것 같아요. 어디가 그렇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냐?
음.
저는 이제 그런 질문들을 이제 되게 많이 받는데, 그럼 뭐 저는 그 망설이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게 뭐 국내에서는 울릉도, 그리고 뭐 해외 여행지 중에서는 베네치아, 베네치아라고 하는 많이 이렇게 머무르기도 했던 뭐 몰디브나 이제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건물, 뭐 지역, 뭐 관광지, 자, 이런 게 머리에 저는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뭐냐면 거기에서 만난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 사람들로 인해서 그 관광지가 더 아름다워지고 멋있게 기억이 되고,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아라 아카데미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으니까 직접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들러서 어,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맞습니다. 네. 우리 아카데미 오면은 마스크도, 네, 마스크도 주신다 그랬죠.
마스크 줘요! 마, 마스크도 주고. 어, 어.
근데 사실 아카데미 안에 공기가 너무 깨끗해가지고, 예, 마스크가 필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아유, 저희 뭐 신경 많이 썼습니다. 마스크는 근데 이제 우리 국가 정책이다 보니까 이제 따를 건 따라야 되고, 그렇죠.
<laughs> 참. 네. 네, 사인도 해야 되고, 온도도 재야 되고, 네.
음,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어, 발열 체크도 해야 되고, 그거 하나 그냥 칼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아,
자, 아라 아카데미가 여러분들의 취업 성공을 위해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이끌어가는 이제 그런 선봉에 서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의, 어, 관심, 어, 놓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첫, 첫 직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인솔자, 뭐 이제 호텔 취업, 뭐 공항 취업, 여러분들, 아, 원하는 바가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 위한, 아, 정확한 나침반이 되어드릴 걸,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라아카데미 ARAGO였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